아침에 한 종목 추천하고 오후에 일 마치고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일테크노스 하는 건데요. 이 종목은 지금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계속 하단 지점을 올려가고 있죠. 여기서부터 이게 몇 월이고 20년 3월부터 해갖고 뭐 어디됐든 간에 최고가는 어디됐든 간에 저점들을 계속 우상향시키고 있는 형태를 보이고 있다. 이런 건 좋거든. 그래서 이거는 <clears throat> 여기서 나오는 제가 추천하는 그 턴어라운드하고는 좀 다릅니다. 근데 어쨌든 지금 11,000원 이 안팎에 갔다가 반동간이 나가 있는 상황인데 지금 7,000원 가는 평단에 지금 저항선에 딱 받쳐가 그래 있는 형태라요. 6,900원 요렇거든. 근데 계속 우상향시키고 있다, 저점들을. 이건 굉장히 좋은 모습에 속해. 그러면서 힘을 계속 비축해 가는데 <clears throat> 물론 단기적으로 보면 지금 등락들은 되게 심한데 이 저점들을 계속 약 한 4,900원 그 안팎에서는 강력하게 저항됩니다. 또 계속 올려가고 있죠. 그리고 계속 물량이 계속 들어오는데 이 꿈이 많습니다. 이거 뭐 사람들이 무슨 이슈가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계속 들어옵니다. 잘 안 식네 뭐 이 종목은. 좀 식는 듯 하다가 또 들어오고 식는 듯 하다가 또 들어오고 그런 상황들입니다. 뭐 이런 종목들은 매매가 어찌 보면 단순하죠. 아주 단순해져 버렸습니다. 근데 단기적으로만 한번 보면 지금 8,500원을 뚫을 동 말동 그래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, 그렇고 역시 7,000원 가는 평단에 딱 받쳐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7,000원까지 한번 사보시라. 7,000원 무너지면 관망하고. 그리고 이 종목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. 퍽퍽 빠지면, 과격하게 빠지면 안 사는 게 좋을 거라. 그러니까 제가 7,000원까지 사라 했더라도 그 가격이 좀 급하게 빠진다. 하루에 <clears throat> 한 2% 육박하거나 1.7, 8% 육박하게 빠지면 안 사는 게 좋다. 그리고 이 종목은 하락이 지속되면 특히 5일선 밑에서 타고 내려가면 사지 마십시오. 기다리는 거지. 그나마 이런 바닥들을 잡아낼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럼 꽤 많이 먹을 것 같은데 거의 뭐 이런 데서는 50% 났네 수익률이. 여기서도 한 50% 나고. 그래서 이거는 한번 불 붙으면 시기가요. 개인들이 많이 덤비는 것 같습니다. 제일테크노스 하는 거는 이제 시간 없으신 분들은 하면 안 되고 계속 바라볼 수 있는 분들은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아요. 자, 지금부터 7,000원까지 한번 사시고 2% 이상의 상승을, 아니, 하락을 하거나, 1.5% 이상의 하락을 하거나 또는 5일선 밑에서 타고 하락을 하는 조짐이 보이면 서야 된다. 매수 안 한다. 이래 보시면 될 겁니다. 지금도 5일선에 왔다가 올라왔는데 이렇게 5일선 밑으로 떨어지면 사지 마시라고. 아시겠어요? <laughs> 자, 두 가지, 자, 정리했습니다. 잘 참고하시고 한번 해봅시다. 테크노스. 제일테크노스입니다. 참고해서 끝.